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십일월 새 달을 열어주시고 이 첫 시간 주 앞에 엎드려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열 달을 살아오고 또 열한 번째 달을 주와 동행하며 살아갈 때에 주의 구원의 은총이 더 깊어지고 더 풍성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입술에 주를 향한 찬송이, 믿음의 고백이 끊이지 않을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의 임재와 주의 생명의 말씀을 사모하며 엎드려 나아가오니 이 새 달도 또 이 새 날도 주께서 가르쳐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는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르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같이 사르니이다. 주의 콧김이 물에, 물이 쌓이되 파도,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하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홍해를 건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찬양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기 고백하고 있는 그대로 찬양의 주요 내용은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다라는 것입니다. 사 절에도 바로의 군대와 병거가 홍해에 잠겼다고 말하고 오 절에도 가라앉았다고 말하고 십 절에도 바다가 덮였다라고 말하고 이십일 절에 다시 한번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다라고 고백하며 마무리됩니다. 또한 이 백성들의 찬양 중간에 이 찬양의 이유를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그러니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두 눈으로 직접 보고 두 귀로 듣고 온몸으로 경험한 이들의 자연스러운 반응이 바로 오늘 이 십오 장의 찬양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단지 애굽 군대가 몰살당하고 종살이를 벗어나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노래하고 있는 것으로만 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받은 자에게 가장 자연스럽고 가장 먼저 보이게 되는 첫 번째 삶의 모습이 무엇인가? 바로 찬양이라는 말씀입니다. 구원받은 자가 마땅히 보이게 되는 삶의 모습이 바로 찬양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구원하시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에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원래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도록 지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억지로가 아니라 또 힘을 내어 일부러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히 우리에게서 찬양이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 그 삶들이 무너져 내려서 찬송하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을 하게 되고 찬송의 기쁨과 감사가 아니라 한숨과 탄식의 삶을 살아가고 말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한숨과 탄식, 원망과 불평이 변하여 찬송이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에도 동일하게 말씀했습니다. 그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기업으로 삼으시고 구원하시는 이유는 찬송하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십칠 절에 모세와 백성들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는 이유, 한마디로 구원하시는 이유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고 주의 성소 삼으시기 위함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전에서 하는 일은 예배이고 찬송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도록 하시기 위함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지난 열 번의 이적들을 통해서는 이런 찬양이 터져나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땅에 재앙이 임하는데 고센만 딱 구별이 돼서 재앙이 임하지 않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인데, 네 번째 재앙이 임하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찬양하지 않았습니다. 더 나아가 모든 장자가 다 죽어서 애굽 온 땅에 울음과 슬픔이 가득할 때 자신들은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는 일을 경험하며 구원을 얻었는데, 그렇다면 정말 찬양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일인데 그때는 찬양하지 않습니다. 그 많은 이적들 가운데도 찬양하지 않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은 한두 사람이 아니라 모든 백성이 힘을 다해 전심으로 찬양합니다. 소고치며 춤추며 찬양합니다. 모세만 찬양한 것이 아니라 미리암도 같은 내용으로 찬양하고 온 백성도 같은 찬양을 드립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이렇게 모두가 함께 찬양하는 이유는 오늘 단 한 번의 놀라운 하나님 체험 때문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모세를 보내주시고 열 번의 이적도 경험케 하시고 애굽 백성들에게 은금 패물과 가축도 얻어 나오게 하시고 이제는 그 군대도 몰살시켜 온전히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받고 경험하고 또 경험했기에 이제 그것들이 다 쌓여서 드디어 이제 영혼 깊은 곳으로부터 찬양이 터져 나오게 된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실제 나중에 사사시대의 기록을 보면 드보라와 바락이 가나안 왕 야빈과 군대장관 시스라를 쳐서 이기고 한 장 전체에 걸쳐서 노래를 합니다. 그런데 이 노래는 그냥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로 그치고 맙니다. 온 백성의 찬양이 되지 못합니다. 이유는 드보라와 바락은 야빈과 시스라를 쳐서 이기는 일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그들은 분명히 보고 알고 경험했는데 나머지 백성들은 그냥 전쟁에 승리하고 이긴 것으로 끝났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 열 번의 이적들에서는 그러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는 자기들의 온 몸으로 정말 갈라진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가고 건너고 났더니 그곳에 애굽 군대가 다 몰살당하는 것을 보고 경험하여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온전히 이루어진 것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찬양은 응답이나 문제 해결에서 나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찬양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알게 될 때 우리 영혼 깊은 곳으로부터 터져 나오는 것이 바로 찬양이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다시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술에서 찬양이 나올 때까지 계속 그들을 붙들고 역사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되 깊고 넓고 풍성히 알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냐면 그들의 입술로 온갖 불신과 불평과 원망의 소리를 내뱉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의 입술에 찬양이 가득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시편은 온갖 상황 속에서 찬양하는 찬양의 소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원수에게 핍박을 받을 때도, 고생과 고난이 닥쳐왔을 때도, 죽음의 위협이 넘실거릴 때도 언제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고 길이 열리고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앞에 여전히 문제가 있고 심지어 죽음의 위협이 닥쳐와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기에 믿음으로 찬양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을 해서 백오십 편 맨 끝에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라고 끝마칩니다. 그러니 시편 전체는 무슨 말씀인가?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에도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찬양은 바로 예수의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찬양함으로 내 입술이 주의 이름을 증언하기 시작하면 구원의 열매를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찬송의 제사를 드리자고 히브리서 기자가 전하는 것입니다.
실제 사도행전 십육 장에 이런 장면이 기록됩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찬양하자 옥문만 열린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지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발에 차고 있던 착고가 벗겨졌다는 것이지만 이를 통해 매인 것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찬양의 능력입니다. 또한 구원받은 우리가 자연히 그리고 마땅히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찬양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가 온 힘을 다해 전심으로 기쁨과 감사로 영혼 깊은 곳으로부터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모습을 성경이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 삶에 찬양이 끊이지 않도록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더 부은 바 되고 온전히 경험케 되게 하시는 은혜 주시기를 저와 여러분이 간구하며 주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 입술에 원망과 불평과 한숨과 탄식이 아니라 내 입술에도 하나님의 찬양이 계속되어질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붙들고 놓지 않고 역사하시고 주의 놀라운 구원을 경험케 하셨듯 내게도 그런 은혜를 주셔서 내 입술에 주를 향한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해달라는 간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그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을 볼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시편 기자처럼 옥에 갇혀있던 바울과 실라처럼 우리 입술의 열매로 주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의 제사를 믿음으로 드리며 살아갈 때 매인 모든 것이 벗어지게 하시는 주의 구원을 더욱 누리게 하시는 축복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찬양하고 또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에 모든 삶에 주의 구원을 경험하고 누리게 하셔서 정말 복 있는 사람으로 날마다 찬양하고 새 노래로 찬양하고 하나님을 날마다 새롭게 경험하여 우리 마음과 영혼 깊은 곳에 하나님을 향한 새 노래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올려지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감히 주의 이름을 찬양할 수 있는 존재로 지음받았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찬양을 어느새 잃어버리고 내 입에 불평과 불만과 탄식과 원망과 한숨이 가득하고 있는 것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주의 놀라운 일들과 주의 행하심과 주께서 끝까지 붙들고 놓지 않으시는 사랑을 경험하고 또 경험하고 또 경험하여 우리도 자연히 찬양하는 구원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그래서 시편 기자와 같이 옥에 있던 바울과 실라와 같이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믿음을 가지고 내 입술의 찬양의 제사로 주님께 올려드릴 때 주의 이름을 부르는 내 입술의 열매가 구원을 맛보게 하는 놀라운 은총 가운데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오늘도 입을 열어 주를 높이고 찬양하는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모든 삶에 주의 구원이 나타나 보여지게 하시고, 그래서 더욱더욱 주를 찬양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하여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는 일이 끊임없는 가장 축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를 축복하시고 주의 성령으로 붙드시고 우리 마음과 영혼 깊은 곳에 임재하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우리 마음과 영혼 깊은 곳으로부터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주의 구원을 높이 찬양하며 날마다 찬양함으로 더욱 주의 구원을 깊이 경험하고 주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기로 소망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